쉽게 해봐.
얘도 여기가 어색해서 나 오다가 토했어.
네?
오다가 맥했어.
왜요? 빨아야죠.
응.
왜 맥했어요?
차 힘들었나 봐.
어머, 불쌍해. 밥만 먹어.
오늘이 첫날이라 아직 어색한가 보지. 아빠 왔다. 아유, 꼬리 봐라, 꼬리. 어제는 그렇게 꼬리 안 흔들더니. 조용히 해. 앉아. 앉아, 이 녀석. 앉지 못할까? 아빠가 보고 싶었군. 아이고. 아이고. 자, 이리 와. 따라와봐. 우와. 목욕을 못해서 꼬질꼬질하구나. 쉿, 조용히 해. 앉아, 앉아. 일어서. 뒤로 돌아, 앞으로 돌아. 코. 어, 아직도 멀었구만. 좀 더 연습을 하자. 알았지?